자, <laughs> 이번 시간에는 매미들 욕 좀 하겠습니다. 욕을 안 할 수가 없어. 지금 나라를 망치는 3대 세력이 있죠. 주사바 빨갱이, 저쪽에 거시기. 그리고 뭡니까? 이 매미들이죠. 응? 페미를 갖다가 페미라 부르지를 못해. 아버지를 아버지로 부르지 못했던 홍길동도 아니고 말이야. 지금 조선시대입니까? 자, 매미는 누가 하는가? 그들의 행태와 미래는, 이런 주제를 가지고 <laughs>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나는 웬만하면 여자 편 드는데 이거는 해도 해도 너무 심해. 이 매미들 어떻습니까? 이 동덕여대 사태에서 보듯이 그리고 일반 여성들 어떻습니까? 온갖 갑질하고 책임과 의무는 안 하고 권리만 주장하고 해줘 해줘 해줘만 하죠. 유리바닥은 생각 안 하고 유리천장만 주장하고 온갖 이 매미들이 온갖 사회 문란과 이 악행을 저지르고 있다. 이 원성의 대상이다. 지 좋은 거만 하려고 그러죠. 평등을 요구하면서 남자 역차별만 주장합니다. 특혜만 주장하고. 가부장제 그렇게 싫다면서 가부장제의 이익은 다 누리고 싶어 하자. 아버지 그렇게 싫다면서 아버지한테 돈 받고, 응? 남자한테 그렇게 싫다면서 남자한테 기대 살고, 남자한테 특혜 요구하고. 자, 매미는 누가 합니까? 한마디로 못생긴 여자다. 사랑받고 싶은데, 너무너무 사랑받고 싶은데 사랑 못 받은 여자들이 50% 이하 여자들이 이 아깝거리는 거죠. 뭡니까? 뭐 돌려서 말하기도 싫고 뚱뚱하고 못생기고 성격 더러운 여자들이 매미하죠. 예, 이쁜 여자도 있는데요. 뭐 가끔 있습니다. 그거는 뭐 멍청한 여자죠. 자기들은 뚱뚱하고 못생기고 성격이 더러워서 남자들이 이뻐 안 해준다고, 사랑 안 해준다고 이렇게 원망하면서 자기들은 어떻습니까? 자기들은 남자 2%에서 10% 말고는 다 벌레 취급하죠. 키 작은 남자는 누저라 그러고, 차 없는 남자는 뭐 등신이라 그러고, 200층 300층 뭐 이러고 있죠.
이렇게 남자의 능력을 탓하면서 자기들의 능력인 얼굴, 몸매, 성격의 개선은 아예 시도도 안 하죠. 성형하라는 소리가 아니죠. 살이나 좀 빼고 성격이나 좀 따다마라. 그럼 남자들이 줄 서죠. 그런데 미운 짓만 골라한다. 저그들은 못생기고 뚱뚱하고 성격 더러워서 사랑 못 받는다고 원망하면서 남자들 2% 10% 밑에 속하는 남자들은 아예 뭐 별내 취급하죠. 야들이 뭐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? 부모님 살아계실 때는 뭐 어째저째 되겠죠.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면은 노처녀, 독거 아줌마, 독거노인, 고독사입니다. 아니, 이쁜 게 이쁜 짓 해도 이쁠까 말까 한 세상인데, 어? 못생기고 뚱뚱하고 성격 더럽고 이런데 미운 짓만 골라 한다. 입장 바꿔 생각해서 당신들 같으면은 이뻐해 주겠느냐?